여기 나는
이거는
아 진짜. 우리 자리.
피넛.
피넛.
버터.
우리 다 먹고 가야 될까?
아니, 반반 먹자, 반반.
에스비아이 저축은행.
아, 그래?
이러저 싫어해?
우리 어른이들 오늘도 잘하고 있나요?
계란 갈아서 아보카도 졸라
더 나은 일상을 위해.
극장 대개봉.
진짜 가족, 어린이 가족 영화네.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아.
진짜야?
봐봐.
어, 진짠데? 진짜 임신이야?
오빠가 엄선한 첫 몸보신.
드셔보쇼.
이거는 아니요. 음주도 지금 안 하니까 아니요 해야 되지.
응. 여기 저 잘 못 먹이랑 다.
자궁 경부 대박.
어.
짠. 신기했어.
그러니까 이- 이게 자기 몸에 있다는 거잖아.
여기 난황.
이게 이렇게 봐서 커 보이지 일 점 이 센티미터야.
보건소까지? 보건소 삼 층입니다.
다음에 내 방 자기 방에서 주방 쪽에서 보면 이쪽 보면 이쪽 보이거든 주방. 근데 반짝반짝 불빛이 있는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요거는 건강보험 납부확인서 보고 제가 보고 같이 신청해 드릴게요.
네.
백일해뿐만 아니라 이 세 개 다 하시.
어, 요거 두 가지가 가능하고 기형아는 조금 달라요.
네.
기형아 검사는.
요 안에 있다.
이거는 차량인데? 짜자잔. 너무 맛있겠다.
진짜 맛있네. 진짜 맛있지.
맛있다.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 했냐? 예, 영건이 연대는 없어. 그냥 축하해 주세요. 어떻게?
덮어서 숨겨놓은 거야. 그리고 이거는 초음파 사진. 짜잔.
뭐지?
시장 어디 갔다 왔는데?
응?
차를.
근데 그거를 이제 소정이한테 보여주니까 갖다 달라 했나 봐.
어.
그래서 소정이 그래서 갖고 왔지.
어머, 이거 소정이 나중에 넣어.
응, 응.
응?
보라, 보라.
아, 그래, 요것도.
이거는 뭔데?
저, 저
이거 소정이 갖다 줘.
응?
소정이 선물.
소정이 갖다 줘.
소정이 선물?
네.
봐봐.
봐도 돼?
어, 먼저 봐봐. 어떤지.
아이고야.
어? 진짜?
너야?
정미 임신했어요.
진짜야?
네.
어,
<laughs>
어, 눈물 나.
아, 오늘 사실 병원 갔다 왔어요.
어, 진짜?
아, 진짜?
봐봐. 아, 엄마 왜 울어? 나 왜.
으, 축하해.
아, 감사합니다.
아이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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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봐봐.
아, 그랬구나.
축하해.
진짜.
야, 그럼 너, 너도 비슷하네, 그러면?
엄마
아, 진짜.
안 그래도 오늘 병원 가서 이제 그 출산
아이고.
아, 진짜.
예정일 알려.
지 봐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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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 진짜.
나? 어, 이, 이 사진도 나왔네?
어머나, 어머나.
이건 저희 여기 있어요.
여기 있잖아, 아빠.
응, 여기 있잖아.
저걸 먼저 보라고.
이걸 봐야지.
아이고, 요만한 거. 어, 점.
어.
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이호라고 해요.
왜 이호야?
할아버지 되신 것을 축하드려요.
내가 요구르트 많이 먹어서. 이호야, 이호.
무럭무럭 시월에 만나요.
어, 웬일이야.
어, 축하해. 축하해.
Good.
뭐 없어?
그랬구나.
뭐 없어.
임신에 관련해서.
아, 소정이가 선배야?
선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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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년, 일 년 선배네.
아이고야, 잘 나온다,
아,
됐어요.
이게.
어머나, 자기야, 우리 그거 먹어봤잖아요. 입덧 하는 친구들도 있거든?
그냥 속이 약간 좀 울렁울렁거리긴 해.
근데 먹기만 잘 먹으면 되는데, 먹지도 못하고 이러면은 막 또 힘들단 말이지. 더 맛있지?
맛있다고?
맛있다고, 감, 고기.
아유, 세상에. 그래서 네가 약을 안 먹는다 했구나.
아, 맞아.
어, 내가 한약, 한약 한 번 더 해주려고 했더니,
엄마가 약 더해준다 했대. 그리고 내가 그때 감기 기운 있을 수도 있잖아.
음,
그때도 혹시나 해가지고 약 안 먹었거든, 감기약.
어, 잘했네. 얼마나 이쁠 거야. 어떡하면 좋아. <laughs>
아까 선물 박스까지는 모르셨죠?
음, 전혀.
응. 응?
고생할 건 줄 알았어?
음,
소정이 갖다 주라 그랬는지 알았어.
음.
전 계속 어머님이 촉이 좋으시니까 어머님 아실 것 같다고 계속 그랬거든요.
전혀. 내가 그때 목욕까지 하니까 생리한다 그랬거든. 근데 그난 당연히 믿고 있었고. 경사가 많네요. <laughs> 경사가 많아요.
그러니까요.
자?
할머니 봐봐라. 아이, 보라, 여, 왜 얼굴을 까고?
쟤 운다. <laughs> 쟤 울어.
응.
영재야 봐봐. 엄마 봐 운다.
야, 뭐야.
그거는 다음에 가면 <laughs> 저 봐봐.
선배잖아.
어, 운다.
보라 보라 운다.
보라 갑자기.
영태한테 가서 그래.
괜찮다.
이호 이호
이 내용을 보여주면 되겠다.
어 내가 이호 많이 먹어서.
아,
보라야 동생 있다. 보라야 동생 생겼다. <laughs> 쟤 우는 거 봐.
아, 보라 동생이네.
벌써 질투한다.
<laughs> 보라야, 왜, 왜? 보라야, 왜? 보라. <laughs> 보라야, 왜, 왜? 보라야.
깜짝.
보라야, 아이고.
아, 여기 안 들려.
보라야.
뽀 땡긴다, 뽀 땡겨. 야, 왜 옷에는 뭐야? 토했어?
안 그래도 네가 영양제 거의 한 오빠가 입덧을 왜 하지?
어, 갑자기 속이 이상해. 이거 갑자기 넣으니까 막 속이 토 나올 것 같은데. 열심히 공부 중. 임신, 출산, 육아 대백과.
이 손 끼우는 거 봐라.
손으로 하면 돼요. 손도.
손 그림이 똑같은 거 나오면 당첨이거든.
아니, 틀린다, 나는.
과연?
아, 다르네.
이 뭐야? 밑에 똑같은 거 아니가?
틀린다. 하나가 틀리네, 그제?
이게
그럼 아버님 한번 다 해, 먼저 해보세요.
아빠가 해봐.
똑같는데?
아니다.
다르네. 아빠도 해봐.
아니요, 똑같은 그림 아니가?
어?
똑같네.
똑같네.
똑같잖아. 이거 옹 맞는데?
아니다. 무슨
아이, 뭐가 조금
아,
내 조직이야,
다른
뭐가 다르겠지.
옥이야.
다르네.
와, 그게 뭐가 다르노? 나 지금 이해가 안 되는데. 이래 되면은 이게 완전 틀리지만은, 아, 밑에 이거는 다 이렇나?
어.
여기를 끌고 봐요, 아버님.
당첨 맞다, 지금.
이제 여기에서 이제.
거품 모양이 다르다며, 아이가?
할아버지 당첨돼가 있잖아.
할아버지 당첨?
하, 어머님도 끌고 봐요, 그럼 여기 거.
어.
아이, 그리고 이거는 할머니 당첨이네.
아니, 이건 내가 그거구나, 무슨.
아직,
이건 할머니 당첨. 이거는
아직.
당첨 선물.
아니, 이거 끌지도 않은데 이게 왜 나와?
아니, 아니.
오빠가 선물 줬어.
뭐 이해가 안 된다.
할아버지 당첨이라고, 할아버지.
아,
할머니 당첨이고.
그래.
아! Oh my god, 좋아. Oh my god.
어머나.
이제 이해했나?
어, 축하한다.
이제
어?
어?
축하해. 축하한다.
뭔데? 어.
근데 이제 엄마 이해 또 이해. 어머, 이거 이거 먹어.
아, 나
아, 현철아 축하해.
어.
나도 축하한다.
어디가 애기예요?
자, 이게 애기입니다. 이게 애기.
어? 엄청 큰 거 같은데?
네. 자, 육 주 오 일 나오고요. 심장 소리 들려드릴게요.
우와. 오!
백이십 회 정도 나오니까 정상입니다. 응, 됐고.
저 쪼매난 게 <laughs> 심장이 뛰어.
자, 잘 보이고 양수도 괜찮은데 여기 뒤편에 검은 거 보이죠? 피고임 아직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약은 계속 조금 더 쓸게요. 바깥으로 출혈은 없어요.
네.
됐다, 됐다, 됐다. 자. 팔 주 하루 나오네. 그러니까요, 칠 주가 아니에요. 절대.
오, 어, 뭐라 적혀있어.
축하합니다. 우와. 정미.
종미 조체국에.
이거 뜯어줘봐. 이쁘다, 청첩장.
이거, 어.
사진이가 잘했다.
사진, 사진도 이쁘게 잘했다.
어. 우리도.
아니, 우리도 줄 거 있어가지고.
봐봐.
야, 아, 나와봐.
소름 돋는다.
아, 근데 이것도 약간 그게 있어. 계기가 있었어.
애기요.
어, 어.
그걸 쓰기만 하면 여덟 살 될 때까지.
양이 다르구나.
진짜 많네.
오늘 목표는
또 당신께 그 말을 할 때 그 말의 뜻이 그처럼 깊으리라고는.
향해 고개를 들지요. 마지막 순간에 있는 힘을 다해 하늘을 보는 꽃처럼 먹구름이 내려앉을 수.
구워서 바로 먹어야겠다. 소고기 파티.
맛있겠다.
개봉박두.
아, 이거는 그대로 놔.
엄마 버터 있어? 어? 버터.
버터 있지?